마리아 당사자는 이게 그렇게 큰 사건인 줄 알았을까요? 몰랐을까요? 모르고 한 거예요. 우리가 항상 계산하고 하면 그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. 모르고 하는 건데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한 그것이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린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기억되는 것이 될 때가 있어요. 세상이 볼 때는 이거 분명히 낭비하는 일 같았죠? 그러나 주님 보실 때는 잊지 못할 일이었어요. 마리아도 그런 의미까지 부여하면서 깨뜨린 것이 아니었는데 주님께 있어서는 영원히 잊지 못할 일이 된 것입니다. 왜 주님이 그날 내가 이거 영원히 잊지 않겠다 하셨을까요? 비싼 거라서? 주님은요, 내 이름으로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잔 준 것도 잊지 않겠다 하셨어요. 그날 주님을 감격시켰던 것은 그 향유의 값어치가 아니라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. 그 마음으로 깨뜨려 드린 그 마리아의 마음을 기억하시겠다고 한 것이었어요. 교회는 허비하는 공동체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허비하며 사는 사람들이어야 해요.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도 그 나라를 위해 자신을 낭비하는 사람 위에 임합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도 그 나라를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놓는 사람들을 통해 확장됩니다.